댕냥이, 이젠 데이터로 케어하세요. 한 지붕 아래 같이 사는 소중한 내 식구. 그런데 전입신고는 아직이라고요? 이름, 나이, 품종, 성별, 생일, 그리고 특징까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나만의 반려동물을 위한 프로필. 바로 만들어 보세요. 우리 집사들보다 훨씬 짧게 사는 반려동물, 제대로 나이를 알고 하는 맞춤형 생애주기 관리가 필요해요. 반려동물의 크기와 종류에 따라 빠르고 정확하게 나이를 계산해 보세요. 이제 막 새로 입양한 아기 고양이. 아직 이름이 없다고요? 백삼십만 개에 달하는 반려동물 이름 데이터가 있으니까 어울리는 이름을 찾아보세요. 마이 데이터 시대에 배우는 집사 노하우. 마이펫으로 레벨업하세요. 데이터로 반려동물 케어할 땐 NICE지키미 MY펫. 데이터 케어십으로 나를 지키세요. NICE지키미.